오늘 방통심의에 가서 어 뭐 경고고 뭐고요. 제가 오늘 뭐 선언한 게 이제 더 이상 방통심의 가지 않는다. 안 가는 이유는 너희가 각종 보도에 대해서 징계 안 해도 태블릿 피씨 진실은 이미 우리가 다 밝혔다. 우리가 최소한 여론투쟁하고 검찰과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를 넣어서 진행할 수 있을 정도의 진실을 다 밝혔다. 사용자는 김한수고 검찰이 조작했다. 다 밝혔기 때문에 니네 방통심의 도움 필요 없다. 그리고 애초에 방통심의는 친문재인 어용 나팔수 기관으로 이미 한참 오래전에 변질돼서 더 이상 개과천선할 필요도 없고 가능성도 없고 그냥 문재인 퇴출과 함께 그냥 방통심의 철폐버리겠다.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방통심의는 이제 뭐 더 이상 갈 일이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원래부터 저는 방통심의 원래 폐지론자였기 때문에 문재인 퇴출하고 이 자유통일 정권 세우게 되면은 일 순위로 방통심의를 폐지시켜버릴 겁니다. 그래서 그 거기 있는 그 공무원들 그 노조에 같이 뭉쳐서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자들 빨리빨리 다른 직장 알아보고 아니면 유튜브를 하든지 어 이제 방통심의에서 국민 세금으로 먹고 사는 기간은 별로 안 남았으니까. 예, 그런 이제 집회를 했고요. 음, 오늘 제가 이제 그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듯이 아, 태블릿 피씨 사건이 이제 아주 단, 단순해졌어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용자는 김한수, 조작은 검찰, 더군다나 증거, 인멸, 은폐 다 검찰. 그러니까 JTBC는 별로 그렇게 별 지금 논점이 아니에요. JTBC는. 이 검찰 조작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뭐 저희 머릿속에 별로 들어있지도 않고요. JTBC는. 뭐 그 정도 선에서 할 일이 아니거든요. 그럼 지금 그걸 어떻게 마무리하느냐? 태블릿 피씨를 포렌식을 한 그 imaging 파일을 우리가 받아가지고 우리가 그거 열어보면 끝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거는 뭐 형사소송법상 무조건 주게 돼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최근에 우리가 다 알아냈죠. 그러면 imaging 파일이 어디 어디에 들어가 있냐? 중앙지검의 하드디스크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하드디스크로 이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. 원래는 중앙지검이나 대검찰청에 디지털 디비로 돼 있어야 되는데 증거를 인멸하려고 이걸 안 했단 말이에요, 이 검찰이. 이게 자체가 불법입니다. 어쨌든 하드디스크로 갖고 있고 국과수하고 이 중앙지법이 일 년 뒤에 포렌식한 거를 또 갖고 있습니다. 이 두 개를. 그래서 이 세 개를 우리가 다 한꺼번에 요구하는데 우리가 요구를 해도 물론 줘야 되지만은 재판을 안 열어서 시간을 끌 수가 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도 이거를 받아볼 자격이 되거든요. 박 대통령 재판에 곳곳에 이 태블릿 피씨의 증거들이 사용됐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또 확인했는데 단순히 공무상 기밀 누설죄뿐이 아니라 뇌물죄 등등에도 이 태블릿 피씨 문서가 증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싹 다 추려서 <clears throat> 다음 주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서신을 보내서 박 대통령님이 받아달라 이거.
우린 재판 안 열면 안 줄 가능성 높은데 박 대통령이 달라 그러면 거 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방법이 있고, 윤석열은 지금 이 중앙지검에서 이거 오프라인으로 들고 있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. 이거 자체가 증거인멸이거든요. 그래서 윤석열은 지금 대검찰청의 감찰을 동원해서 그거를 등록하지 않은 검사를 찾아서 징계를 하고 그 파일을 찾아서 우리한테 줘야 돼요. 그거 안 하면 윤석열 자체가 또 걸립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방법을 다 찾았고, 이제 이 책들을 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김인성 교수하고 최근에 미팅을 했습니다. 어 뭐 제가 증인은 만날 수 없게 됐는데, 지금 김인성 교수가 증인 나오려면요, 지금 앞에 너무 많아가지고 뭐 증인 다 부르기 전에 이미 다 끝날 것 같기 때문에 김인성 교수가 증인을 우리가 신청하려면은 뭐 몇 년 더 있어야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어차피 재판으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 김인성 교수 만나서 상의했을 때 이 정도면 이제 여론투쟁 갈 만하다. 어. 그래서 책을 저뿐 아니라 여러 명이 다 같이 쓰기로 했습니다. 자, 진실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무서운 거예요. 쪽수 싸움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요. 진실 그 자체로 살아 움직이는 하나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감춘다고 감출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이 문재인 패거리들하고 저 박근혜 파리들이 오판 내리는데 그거 그냥 감춘다고 감춰지는 거 아닙니다. 어, 그 조만간에 이제 뭐 하나 이게 터져 나가면서 이제 와르르르 이제 이 거짓산이 이제 이 무너지게 될 겁니다. 아마 그 시초가 이 다음 주에 지금 이제 윤석열하고 박 대통령 두 분에게, 아, 두 분이 아니고 한, 한 명과 한 분에게 메시지를 보내는데, 어, 대통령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하죠. 저, 제가 이제 사 차 서신 쓰는데, 그래서 서청대로 갈지, 지금 대검찰청 갈지, 그건 모르겠지만은 분명히 이제 다음 주에 제가 박 대통령께 서신을 보냅니다. 핵심 내용은 태블릿 피씨 이미징 파일을 받아달라. 그거지만은 이 태블릿 사건 전반적으로 제가 다 브리핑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어느 놈들이 지금 이거를 막고 있는지, 뭐 문재인이나 좌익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 그동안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 이름 팔았던 놈들이 어떻게 지금 구체적으로 이 진실을 지금 은폐하려고 공작을 해대는지 제가 그거 다 설명드릴 겁니다. 청와대 참모들부터 가세연 무리들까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미, 이미 끝났죠. 어, 진실은 어, 일정 정도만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요, 그건 그 자체로 굴러가기 때문에 뭐 누, 그 누가 이걸 뭐 막으려고 해도 못 막는 겁니다. 그래서 방통심의는 쓸데없이 그 자기들이 그 JTBC하고 엠비씨 면죄부 준다고 진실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, 저 가세연과 그 박근혜 파리들, 청와대 참모들도 이제 더 이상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순응해라, 여기 대해서. 어.
당신들의 힘 정도로 막을 선 넘어섰어요. 문재인이 마찬가지고 지금 그렇게 잘해주던 법원이 자꾸 지금 이 사실조회도 안 해주고 심지어 지금 녹취록도 안 주는데, 그리고 그렇게 수사 잘하던 경찰이 갑자기 수사 멈추는데 이거 이거 문재인 권력이 작동한 거 아닙니까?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요. 그런다고 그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그러다가 문재인 쪽 주변에 무지막지한 사람들 다, 다 나가 떨어집니다. 지금부터 이 잘못 움직였다가는. 그래서 문재인이가 지시해도 지시 따르지 마세요. 내가 분명히 이제 얘기 드립니다. 어차피 이거 싸그리 다 들어엎어가지고 특검 플러스 아예 지금 왜냐면은 문재인이 사법부를 또 장악해놔가지고요. 특별재판부까지 만들어가지고 싹 다 처벌, 어마어마한 처벌 들어갈 거예요, 이거는. 이거 일국의 대통령을 쫓아내고 감옥 집어넣은 사건인데. 괜히 그 지금 경찰 방통심이 법원 쓸데없이 막차 탔다가 인, 인생 끝장내지 말라는 겁니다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어, 아, 이 얘기부터 할까요? 제가 오늘 이 방통심이 끝나고 마포서에서 제가 안정권이 저를 고소한 사건을 조사받고 왔는데, 어, 고소는 원래 제가 먼저 했죠. 왜냐면 그 지난 팔월부터 거의 한 십이월까지 안정권이 방송만 키면은 그냥 완전히 그, 그 저질 쌍욕에다가 제가 무슨 건국대 총장한테 십억을 받았니, 모 국회의원한테 삼억을 받았니, 저런 수준의 그 허위 사실 유포에다가 쌍욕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제가 뭐 어쩔 수 없이 고소해놨는데, 이제 거기 대해서 뭐 한 건은 이미 거의 처벌이 진행됐고, 지금 그거 제가 고소한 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인천지검이 순차대로 처리하고 있는데, 거기 대해서 또 대응한다고 꼴에 또 저를 고소했어요. 근데 제가 문제 제기한 게 뭡니까, 그게? 학력, 학력 문제하고 경력 문제잖아요. 해양대 안 나왔는데 왜 나왔다 사기쳤냐. 그리고 무슨 세월호 설계를 했다가 감옥 갔냐. 헛소리 마라. 이제 그걸 조사받는데, 당연히 그러면 고소인이 나 이거 이거 이런 증거로 세월호 이 설계했다 감옥 갔고, 이런 증거 자적증명서 제출해가지고 해양대에 입학했다. 이게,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고소했으면은. 없다는 거야. 고소한 놈이 증거를 제출 안 했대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조사한 경찰이 이 변호사한테 몇, 몇 번 전화했대요. 가져와라 빨리 해양대 그 재적증명서. 두 달 전부터 얘기했는데 아직까지 안 가져온대. 그럼 뭘 얘기하는 거예요? 해양대 안 나온 게 뻔한데 국가 공권력을 기만해가지고 정당한 문제제기한 사람은 처벌하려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, 이게 이제 무고죄거든요, 이게. 그럼 안정권 변호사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데 이 무고죄 고소장을 집어넣습니까, 이거? 어. 그거 물어봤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해양대 재력증명서 뗄 수 있냐 없냐. 전 당연히 경찰에게 이제 경찰 먼저 그 얘기하더라고. 이거 재력증명서 안 가져오면은 뭐 수사도 못한다. 그러면 그 타이밍 알려줘라. 내가 바로 무고죄 고발장 넣을 테니까. 그 당연히 이제 그 사기죄도 이제 집어넣어야죠. 그 오늘 뭐 어제 무슨 수요 집회 그거 간다고 뭐 설쳐, 설치다가 뭐 그 안정권 패거리들 싹 다 그 채로 날아갔나 본데, 글쎄요, 위안부대에서 미디어워치만큼 세게 때린 매체가 있어요? 우리만큼 세게 때린 데 있어요? 아무리 구글이 문재인 권력에 눈치 봐도 정상적으로 비판하면은 어떻게 미디어워치 계정을 폭파시키겠습니까? 그냥 마구잡이로 쌍욕하고 슈퍼챗 얻을, 얻어먹으려고 하다가 그걸 난 거 아니에요, 당연히. 그걸 또 좋다고 또 조갑제 대표 띄우던데, 그런 식으로 보수운동해가지고 지금 문재인이를 무너뜨리고 보수가 정권을 가져와요? 진짜 이런 자들이야말로 <laughs> 대한민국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는 거예요. 학력 사기치고 경력 사기치고 쌍욕해대고 이, 이런 자를 앞세워가지고 보수가 정권을 찾아오냐. 요즘에 그 정규재 대표, 조갑제 대표 보수에 한탄하는데 본인들이 지금 보수를 어떤 꼴로 만들어놨는지 좀 반성부터 좀 하세요. 본인들 반성은 하나도 안 하대. 다 남 탓이대. 모두 다 남 탓이고 모두가 다 트럼프 탓이에요. 본인들이 지금 개판친 거 지금 제가 나열해 주세요. 나열을. 제가 에이포 용지 한 매로 이 꼴 난 거. 그 중에 대표적인 문제가 뭐냐? 안정권 문제예요. 안정권 문제. 학력과 경력을 사기친 자를 앞세워가지고 돈벌이에 앞선 보수가 뭘, 뭘 보수가 치고 뭘 진실투쟁? 요즘 뭐 정규재 대표 자기가 진실의 화신인 것처럼 그 부정선거 좀 반대한다고? 아니 본인만 반대요? 우리는 부정선거 반대 안 합니까? 본인만, 본인만 뭐 욕먹어요? 왜 그 꼴 났냐? 왜 보수에서 진실을 얘기하는데 진실이 안 먹히냐? 그렇게 만든 주범이 정규재, 조갑제 대표예요. 알아서들 하세요. 나는, 난 따로 갈 거니까. 어. 나 혼자 따로 갈 테니까 알아서 살아남으세요. 남 탓 좀 하지 말고. 지금 오늘도 이제 그 얘기인데, 트럼프 탓을 지금 이제 이 볼턴 회고록 가지고, 야, 이거 조금 그래도 부정선거에 이 사기극에 가담하지 않은 남은 얼마 안 되는 보수 내에서 저 김진 선배부터 조갑제 대표, 정규재 싸그리 트럼프 탓을 해요. 어? 미통당이 참패하는 게 트럼프 잘못이고 트럼프가 정말 대한민국 망하게 하는 것을 볼턴이 막아가지고 구해냈다? 아니 그게 그게 정상적인 사고에서 나올 방, 방식입니까 그게? 자, 먼저 김순덕. 이 지금 다 이발상인데 지금 조중동이나 어? 지금 보수나 지금 다 이발상 이발상. 볼턴이 나라를 구했다? 조갑제 대표는 아예 볼턴과 저 두 번 두 번 이제 어, 어, 나라를 구하는 게 육이오 때 볼턴이 마치 육이오 때 이 미군을 파병해서 구한 거와 똑같이 나라를 구했다고 지금 볼턴 찬양가를 부르는데 볼턴 찬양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지금 트럼프 죽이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트럼프 까고 싶어 하는 겁니다 지금.